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축을 모델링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축은 지금 이 동력전달 장치에서 아마 규격적인 부분은 보셔야 될 게 오일시라고, 그다음 베어링, 그리고 키, 양쪽에 키하고, 그리고 요게 멈춤링 혹은 스냅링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제 베어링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규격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규격품 넣는 부분을 좀 잘 봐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축이 좀 봐야 될 게 많습니다. 제가 본체보다도 어렵다라고 말씀을 보통 많이 드리는데, 이제 어렵다라기보다는 좀 신경 써야 될 게 많으니까 그릴 때 좀 귀찮은 거죠. 규격을 계속 봐야 되니까. 그래서 규격집하고 좀 더 빨리 친해지기 위해서는 축을 먼저 학습하시는 게 좀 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축을 한번 제도를 해보려고 하는데, 축을 먼저 제도하실 때는 이제 축의 직경이죠. 지름 측정하고 그 직경에 맞는 길이를 측정하는 순서대로 작업을 하셔야 되겠고, 저는 뭐 지름을 다 알고 있는데 지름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이 위치는 자로 재야 돼요. 자로 재실 딱 12였습니다. 직경이. 길이만 우선적으로 한번 확인 좀 할게요. 그리고 이 위치는 자를 길이만 측정하셔야 돼요. 길이만 측정을 해도 지름은 이 베어링 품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뒤에 부분이 베어링의 안지름 번호라고 하죠. 안지름 번호 여기서 여기까지 02번이기 때문에 15로 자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15입니다. 제가 R값을 찍어버렸네요. 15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가운데 부분은 측정을 자를 다 대셔야 돼요. 중간에 길이 46, 25 이렇게 나오고 18 지름. 반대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베어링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부분으로 보셔가지고 지름 15 길이만 측정하시면 되겠죠. 이번에도 길이 이번에 27, 25보다 조금 기네요. 그리고 마지막 거도 지름은 12로 알고 있고 길이 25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30, 25, 46, 27. 전체 길이를 측정하시는 게 제일 먼저가 되죠. 153을 알고 계시면서 전체 낱개의 길이를 확인하셔가지고 제도가 우선적으로 돼야 됩니다. 다 전체적인 거를 그려놓고 그다음 세부적인 거를 맞춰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을 그리실 때는 전체 길이 먼저 측정하시고 그 전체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축선을 중심선으로 바꿔서 작업을 하시는 게 어떤 크기적인 부분이 좀 긴 친구다 보니까 스케치 하실 때 많이들 좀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조금 더 나은 방법을 이렇게 하시면 어떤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스케치는 본체 제외하고 지금까지 XY 평면으로 동일한 회전 방향을 가지게 되는 걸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선은 다른 것들하고는 차이가 있게 길이가 길기 때문에 중간을 맞춰서 회전시키는 것보다, 그리고 무엇보다 축은 대칭의 형태가 잘 없을 거기 때문에 대칭 아니고 길이만 길면 한쪽 방향으로 그냥 축선만 길게 보내는 게 작업하시기가 좀 낫습니다. 그래서 153이 전체 길이라고 했을 때 그보다 조금 더 긴 거 155의 직선 길이를 주고요. 그 직선의 치수를 좀 밑으로 내려버리고 안 보이게 선은 회전해야 되니까 중심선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아까 보셨던 치수들을 기준으로 좀 비슷하게 선을 잡아 나가는 겁니다. 첫 치수의 지름이 12이기 때문에 그 절반인 6으로 출발을 시키고요. 인벤터 스케치상에서는 숫자를 일부러 줘가면서 이게 구속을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비슷한 숫자들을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제가 30으로 기억하기 때문에 30 근처에서 올리고, 다음 지름이 12에 15, 베어링이 6002번이었기 때문에 15면은 3 큰 거니까 나누기 2에서 1.5 정도 이렇게 커진다는 정도는 산술이 되시면은 하시는 거고, 꼭 그렇게 막 맞춰가면서 하실 필요는 없어요. 당연히 뭐 더 크니까 조금 더 올리면 되겠지, 요런 어떤 감각적인 부분으로 좀 연습하시는 게 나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25 근처에서 또 클릭하고 또 조금만 더 올리고 18이었으니까요. 동일한 값으로 커질 것 같은데 이게 40 얼마였던 것 같은데, 네, 46이었네요. 46, 27 두 개만 보고 가겠습니다. 46. 그 다음 이제 내려갈 때는 이제 반대편이 내려가는 기준에서 반대편에 하고 지름이 같은 애를 찾는 거예요. 지금 베어링이 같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내릴 때 직각구속 조건이 이제 옆에 떠 있을 텐데 여기 있죠? 네, 직각구속 조건하고 여기 되어야 되겠다. 동일 구속 선상이죠. 동일 선상 구속 조건을 달아주는 거예요. 자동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게 27 얼마였는데 27. 이렇게 하면 치수 한 번만 넣어도 구속이 같이 될 거니까 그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여기도 지름이 같으니까요. 양 끝에 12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25 근처인데 전체 지름으로 마지막은 잡으면 되니까 연출했습니다. 첫 번째가 30이 맞는지 확인 한번만 할게요. 네, 30이었습니다. 이제 완성이 다 되고 나면 길이 치수부터 할 건지 지름부터 맞출 건지는 선택인 부분이에요. 저는 길이부터 치수를 주고 맞추겠습니다. 여기 46, 여기가 27, 이렇게 하시고 항상 마지막은 꼭 전체 길이로 규제를 하셔야 마지막에 얼마가 됐든 간에 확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들어가 버리면 인벤터는 안 된다고 할 거니까 중복 치수거든요. 이게 다 합치고 나면 이게 나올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 25가 맞는지 자를 갖다 대보고 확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넣지는 않으셔도 되는 겁니다. 굴속이 다 된 거고, 전체 처음에 길이 쟀던 게 낱개로 길이 쟀던 거와의 합으로서 맞아떨어지느냐를 치수를 보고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틀릴 가능성이 좀 줄어들겠죠. 그래서 좀 애매하게 0.5로 나오는 길이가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전체 길이 얼마 나왔을 때 낱개를 0.5가 나오는 애들을 잘못 재버리면 전체 길이가 안 나올 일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아, 이걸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좀 계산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정리가 좀 필요하실 거예요. 그렇기 위해서는 이 방법으로 제도를 하시고 모델링 하시는 게 좀 낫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름으로 규제를 하죠. 양 끝에 12고요. 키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12. 그 다음이 베어링 들어갈 자리 15로 규제한다 했고요. 마지막 가운데 18이었습니다. 측정했을 때 이렇게 하면 전부 다 이제 파란색 완전한 구속 조건이 되고요. 세부적인 거 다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실을 이제 넣어야 될 자리가 되는데, 오일실이라는 게 동력 전달 장치들의 전반적인 모습을 좀 보셨을 때 여기 안쪽에 베어링이 열려있는 베어링이에요. 그러니까 좀 닫혀있는 베어링이 아니라는 뜻이고요. 그리스라는 기름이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 그리스가 밖으로 나오게 될 때, 밖으로 나오게 되거나 혹은 다른 이물질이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기름이 새는 거랑 먼지가 들어오는 걸 방지할 수 있는 오일실, 오일을 봉하거나 막는다는 뜻의 규격품인데, 이게 재질이 고무입니다. 그래서 고무라서 이게 들어오고 나갈 때 모서리가 모가져가 있으면은 찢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서리를 좀 무디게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걸 규격화 시켜 놨는데, 이게 좀 다소 넣기가 까다롭습니다. 모델링으로는 까다롭다라고 보기엔 좀 그런데 이제 캐드에서 치수 내릴 때가 좀 많이 까다롭죠. R값이 젖어 있는 데다가 그 지름 표시를 하셔야 되기도 하고 연장선 선도 그어야 되고 할 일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건 이제 도면 내릴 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요 모양 만드는 기준, 그리고 여기 이 스냅 링, 멈춤링이죠. 멈춤링 들어가는 자리까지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먼저 할게요. 오일실 규격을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오일실의 규격은 22페이지에 조금 내려가면 이렇게 얼토당토않게 애매한 표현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뭐 15도에서 30도로 기울인 곳에 둥글기 R값을 준다, 이렇게 애매한 표현을 해놨는데 무조건 최대값으로 하시는 게 눈에 가장 띄고요. 애매하게 뭐 어디서 어디까지 이렇게 표현할 때는 웬만하면 최대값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외경 지름에서 최대 지름에서 30도 했을 때에 이렇게 작아질 거다라는 걸 줘놨는데, 이 지름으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그 지름에서 찾아야 돼요. 15의 축지름 우리가 알고 있고, 그 15일 때 13.1 이렇게 규제가 되기 때문에 이 위치에 나중에 이제 스케치 넣을 때 지름을 중심선 간에 기준으로 했을 때 13.1로 규제를 하는 거죠.
어떤 다른 교재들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가로 길이도 규제가 되어 있는데 그것까지 규제 안 하셔도 됩니다. 각도 있고 요 지름선 있으면은 구속돼요. 굳이 가로 길이까지 주실 필요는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요 작업 그대로 양쪽에 둘 다 크게 같기 때문에 바로 집어넣고 R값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스케치가 벌써 돼 있을 때 대각선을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선으로 아까 30도부터 넣어야 되겠죠. 선 찍고 요 외경선 찍어서 30도 주고, 요 선의 끝점이랑 요 선 축선이죠. 축선의 요 중간 중심선이죠. 중심선하고의 거리, 이게 13.1이 되면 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13.1을 하든 앞에 지름하고 뒤에 지름 간의 거리가 크기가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면 이거 작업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12, 15면 이것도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 나중에 나가서 목각기를 넣으실 때 이게 1이 들어가면은 안 들어갈 겁니다. 이제 1을 해놓고 찍어보면, 찍었을 때 눈으로 보기엔 괜찮은데 확대해보면 여기 살을 파먹고 들어가 버리거든요. 이럴 때는 나중에 나가서 요 위치에 면도 없고 선도 없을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 위치에 이게 풀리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풀리를 구속할 수가 없어요. 조립하는 면 대 면 구속이 돼야 되는데 선도 없고 이러면은 더더군다나 조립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게 1이 들어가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전 작업을 이제 스케치에서 하실 때 미리 넣는 게 아니라 검토를 하는 거예요. 컨트롤 Z로 돌려놓고, 아, 1을 넣으면은 이렇게 돼버리니까 안 되는구나. 1이 안 될 때 이걸 0.5로 기입을 하시는 거예요. 얘가 0.5가 되면은 선이 이제 살죠. 이 선이 있어야 나중에 한 바퀴 돌고 나면 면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면과 풀리에 나중에 장착면하고 해서 조립면이 붙어야 되는 하나의 필요한 부분입니다. 0.5 하실 때 얘가 0.5가 되면 이렇게 암기를 하시는 거예요. 0.5가 되면 요 모서리는 2를 넣으시면 되고, 1을 넣어서 1이 들어가도 선이 이렇게 남는다 그러면 1일 때는 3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0.5에 요 위에는 2, 1이 들어간다 그러면 1에 3 이렇게 암기하시는 게 작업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은 나으실 거예요. 뭐로 가도 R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 3을 계속 넣으셔도 관계는 없어요. 여기 앞에가 문제인 거죠. 앞에가. 네, 조립 기준에서 말씀드린 거고, 뭐 기능사나 이런 애들은 조립을 안 하니까 이게 신경 쓰실 부분은 아닌데, 지금은 1을 넣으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완전히 파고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꼭 0.5 하셔야 되겠어요. 0.5. 반대편도 똑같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잘린 게 아니죠. 제가 나가서 줘야 되니까 검토를 다시 하겠습니다. 반대편에 대각선 똑같이 집어넣을게요. 이런 거 하실 때 이렇게 중간점에 걸리면 안 돼요. 중간점에 걸려버리면 이게 구속이 돼버리기 때문에 중간점은 꼭 피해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30도에 점 찍고 중심선 찍어서 13.1 이렇게 하고, 꼭 스케치에서는 필요할 때를 지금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밖에 나가서 목각기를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목각기의 특성상 많이 들어가야 되는 목각기를 제외하면 웬만하면 밖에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어서 멈춤링 자리 한번 볼 텐데요. 멈춤링을 넣으실 때는 베어링의 폭이 중요해요. 베어링의 폭이 얼마냐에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베어링 폭을 아까 6002번인데 6002를 기준으로 베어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프놈 볼 베어링 6002, 아까 안지름 15라는 게 나오죠. 외경은 지금은 굳이 안 보셔도 되고 폭이 중요하니까 9입니다. 9. 베어링 폭 9를 본 거랑 그 다음에 규격지 9페이지에 멈춤링입니다. 바로 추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15를 찾는 거죠. 아까 베어링 안지름이 15였던 거하고 축치수 15였던 거는 같은 겁니다. 그래서 15일 때 이 멈춤링이라는 스냅링이라는 이 규격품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주는 그 치수예요. 그래서 14.3이라는 지름, 그 다음에 축보다 작아야 이게 들어가서 끼이니까요. 축지름하고 같아버리면 베어링하고 같이 막 움직여 버리겠죠. 단차가 좀 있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14.3과 그 폭 1.15인데 스냅 자체는 1.15보다 작을 거예요. 한 1 정도로 나올 거고, 그래서 1.15에 14.3. 이게 모델링 할 때는 괜찮은데 나중에 캐드 도면 내릴 때 요 공차 적용해서 집어넣을 때가 좀 불편합니다. 안 그래도 축에 넣을 거 많고 볼 거 많고 이런데 그 공간 없는 데에서 요 공차까지 집어넣으려고 하면 또 여간 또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면 내릴 때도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4.3과 1.15 그리고 9라는 베어링 폭치수까지. 여기서 스케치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디귿자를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먼저 스케치를 하고, 베어링 여기 달라붙거든요. 달라붙는 기준에서 시작하는 지점 요게 9가 되는데요. 제가 너무 짧게 그렸네요. 넘어가 버리겠다. 다행히도 넘어가진 않았네요. 9 하고요. 그 다음 그 자리가 14.3, 14.3, 또 폭이 1.15 이렇게 규제가 되는 겁니다. 1.15, 14.3 최종 확인하고, 예, 됐네요. 이 상태로 회전을 거는 거예요. 회전 마무리하고 회전 누르고, 이때 제가 면을 여러 개를 달고 스케치를 했기 때문에 선택을 해달라는 얘기고, 가장 큰 면만 선택하시고 축 선택 누르면 회전하죠. 확인 눌렀습니다. 이 상태에서 키홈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키홈을 조금 수정을 할 게 있어서 여기가 수정이 돼야 되죠. 제가 수정해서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2였기 때문에 길이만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 길이 위치 일단 여기가 이제 6으로 띄워야 되는 평면 만들겠습니다. 평면의 간격 띄우기였고요. XZ 평면으로 12의 절반 6으로 면을 설치하고, 이 양쪽이 키가 같은 스케치가 좀 낫습니다. 지름 차이가 나면 일을 두 번 해야 되기 때문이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같은 지름이면 참 작업하기가 편해요. 슬롯 전체로 하시는 게 자를 갖다 대면서 모델링 하실 때는 좀 나으실 겁니다. 요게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데에서는 도면 안에 아마 22지 싶은데 제가 요걸 좀 줄여야 돼요. 규격품 꺼내서 조립하는 기준에서는 26이군요. 26이니까 이게 25짜리 밖에 인벤터 규격으로 주는 건 25까지일 거니까 제가 이거 1mm를 줄이겠습니다. 1mm 줄여서 만들어 볼게요. 여기 25가 돼야 된다는 얘기였어요.
25로 만들어 놓고 양쪽이 갭이 좀 같으면 낫거든요. 지금 여기가 2.5가 2.7 돼 있겠네. 2.7 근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얘를 없애고 맞출게요. 자, 여기서 요 모양 뜰 때 2.5 해주고, 지금 구속이 안 됐는데요. 점하고 점 간에 수평하셔도 되고 점과 선의 일치를 하셔도 됩니다. 이 구속 조건이 너무나 중요해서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이게 3D 프로그램 스케치상에서의 구속 조건 중에 너무나 중요해서 꼭 외우셔야 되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점 대 점, 점 대 선, 일치냐, 수평 수직이냐의 관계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편은 저기 있는 대로 하면 되니까 이게 20으로 나올 텐데 길이 20입니다. 20에 요게 1로 나올 거예요. 1. 갭을 1로 볼게요. 20의 길이에 폭은 12 지름에 따라서 4로 놓고 일치부터 바로 잡겠습니다. 선 찍고 원점 찍고 맞춰주고, 갭은 치수로 여기서 여기 정점부까지 1 구속 바로 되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밖으로 나가가지고 돌출하실 때의 그 돌출 깊이는 규격을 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처니까 이렇게 타고 내려갈게요. 자, 여러분은 지름이 12일 때 폭 4일 때 축에서는 T1으로 보셔야 되고, 그 T1 치수 2.5 깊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5만큼 파는 거죠. 돌출 영역 잡아주고요. 이제 키 팔 때가 실수가 좀 많이 나오는데 방향을 이렇게 바꿔도 잘라내기가 안 됐어요. 그래서 잘라내기를 꼭 눌러주셔야 되고, 간혹 잘라내기 눌렀는데 방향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도 잘 보셔야 돼요. 결과를 꼭 확인하실 때 2.5 주고 나면 이게 파졌다라는 거를 확대해서 눈으로 꼼꼼히 보고 확인 단추를 누르셔야 됩니다. 일을 두 번 안 하는 거죠. 그래야 해주시고, 볼일 다 보고 나면 평면은 가시성 끄기, 가시성 끄기가 너무 중요합니다.
다음 여기까지가 되고 나면 이제 목각기, 오일실 목각기 아까 제가 0.5에 2 넣자라고 했는데 먼저 0.5로 해서 제일 앞부분입니다. 0.5에 넣고 나면 요 평면이 살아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던 거고, 반대편 동일이죠. 0.5 두 개 찍어주고 플러스 2, 그 다음 위에입니다. 위에 2, 2. 정의된 바가 전혀 없고 규격집에서도 둥글기를 준다라는 다소 애매한 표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부분만 신경 좀 잘 써주시면 돼요. 뒤에는 뭐 3으로 그냥 뭉텅거리고 외우셔도 되는데 앞에는 1을 넣었을 때 평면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 부분으로 접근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모따기로 양 끝에 지시되지 않은 거 1, 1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베어링 못 깎기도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저는 이제 여기 안에서는 잘 안 놓고 있어요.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 베어링 못 깎기도 신경을 쓰시긴 하셔야 돼요. 제가 이게 14였던가? 18을 넘어가야 되겠네요. 쭉 내려가 보면 표현이 여기 있습니다. 베어링 구석 홈부 둥글기인데 요게 본체에 들어간 그림이고 요게 지금으로 따지면 축에 맞는 표현인데 여기 R값이 베어링 6002번의 베어링 R값이 얼마다라고 하면 여기가 최소 얼마 돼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소가 아니라 최대군요. 최대 얼마가 돼야 된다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제 수업 때는 잘 안 놓고 있고요. 기능사 준비하시거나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보고 동일하게 놓고 캐드상에도 지시를 하셔야 합니다. 그 부분은 다음 축이나 할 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죠. 하시면 되겠고, 지금 축은 여기까지 이상 축이었습니다.